예후의 이야기가 계속되어집니다. 예후가 요람 왕과 아하시야 그리고 이세벨을 죽였죠. 그리고 그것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을 죽였는지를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모든 군사들을 신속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는 먼저 첫 번째로 사마리아에 있는 아합의 아들 70명을 죽이게끔 합니다. 자기가 직접 사마리아까지 아직 가기 전에 중간에 사신을 통해서 편지를 보내지요. 그 아합의 70명의 아들들과 함께 살고 있는 사마리아의 귀족들에게, 또한 이 아합의 아들들을 교육시키는 그 귀족들에게도 이 편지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서 아합의 아들들을 너희가 죽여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먼저 그들에게 현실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요구를 하죠. 그 내용이 뭐냐면 2절 말씀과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네. 그러니까 예후는 일종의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사마리아는 강한 성입니다. 요새입니다. 또한 거기에는 아합 왕의 세력들이 강대하게 있지요. 그런 가운데 그냥 쳐들어가면은 이거는 쌍방간의 피해가 있기 마련입니다. 어려운 일들이 되는 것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 예후는 그래서 편지를 이렇게 보내지요. 내가 요람과 아하시야 그리고 이세벨을 죽인 것을 너희들이 이미 알고 있다. 그런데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는데 너희들이 만약 그 성인 사마리아 성에 있는 아합의 아들들 가운데 가장 너희가 생각하기에 옳은 자를 택하여서 너희들의 왕으로 세우고 나와 대결하자라는 것이죠. 나와 전쟁을 치르자. 나는 분명히 그게 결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항복하라가 아닙니다. 물론 의미는 항복이지만 그들로 하여금 현실을 제대로 돌아보고 파악하게 만드는 것이죠. 아합의 아들들이 70명인데 너희들 가운데 그들 가운데 가장 좋은 사람을 택하라 너희가. 그래서 그를 중심으로 해서 나를 대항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아무리 돌아보도 그건 아니거든요. 아무리 살펴봐도. 그리고 예후가 행한 모든 일들이 요람과 아하시야 이세벨을 죽인 이런 것들이 그들 마음속에 두려움으로, 물론 하나님에 의한 것이지만 두려움으로 사로잡힙니다. 그러자 이들은 답변을 하죠. 두려움에 떨면서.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하는지라. 예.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아무도 왕으로 세우지 않고 당신께 항복하겠습니다라는 것이죠. 예후한테 항복하겠습니다. 이건 엄청난 성공이지요. 예후에게는 이 앞서 편지를 너희 아합의 아들 가운데 가장 쓸만한 자를 세워서 너희들끼리 군사를 모으고 나에게 대항하라고 이 편지를 과감하게 보냈을 때 이미 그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찌됐거나 손해거든요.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이 편지를 받은 사마리아의 귀족들은 이미 항복을 했죠. 그래서 아무도 세우지 않겠습니다. 당신, 즉 예후가 우리의 왕입니다. 그러니까 당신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이미 항복의 문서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후가 다시 편지를 보내서 이르되 그렇다면 너희들을 결정했다면 아합의 아들들의 머리를 가지고 나에게로 가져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후가 손을 쓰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성에 함께 있는 자들로 하여금 아합의 아들을 치게 하는 것이죠. 이건 예후가 하자고 하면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너무 손해가 큽니다. 그런데 이미 항복한 이들에 의해서 그 안에서, 사마리아 성 안에서 벌어진 일들은요, 순식간인 거예요. 아합의 아들들은 자기들의 대신을 믿었겠죠. 자기를 가르치는 스승을 믿었겠지요. 근데 이들은 그를 죽이는 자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머리를 두 무더기로 쌓아서 예후에게로 가져옵니다. 이스라엘로 가져오죠. 70명의 아들들 모두.
그런 다음에 예후가 한 이 선포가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9절과 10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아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다 하니라. 아멘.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두 왕을 죽였다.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다. 나는 그런데 이 아합의 아들들을 죽인 사람은 누구냐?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사람은 누구냐? 그럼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하겠죠. 사마리아에 있는 그 대신들과 이 사람들을 가르치던 스승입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예후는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즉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하신 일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앞서 두 왕을 죽인 것도 나 예후가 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고 결국 이 일을 하신 분은 누구이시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그냥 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신 것이다라고 예후는 고백하고 있고 백성에게 선포하고 있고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그 뒤에도 거듭거듭 이스라엘에 있는 아합의 신하들과 제사장들까지 다 진멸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또 우리 13절과 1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3절과 14절입니다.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제 아하시야의 형제들도 있다가, 근데 이들이 왜 있었습니까 거기에?
왕자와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 문안하러 내려온 거예요. 남유다의 왕자들이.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뭐예요? 뭐 때문이에요? 다 아합의 영향이라는 거예요. 아합 일가, 아합과 이세벨의 영향. 그러니까 예후는 어떻게 그들을 다 또 치는 것입니다. 남김없이. 그뿐만이 아닙니다. 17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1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예, 사마리아까지 또 가서 어떻게 해요? 남아있는 아합에 속한 자들을 다 진멸해 버립니다. 그러면서 그가 왜 했는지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게 16절 말씀입니다. 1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예, 가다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납니다. 여호나답을 만나서 뭐라고 얘기하면 나와 함께 하겠느냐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와 함께 하겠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향한 나의 열심을 보라. 또 17절에서도 행한 다음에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라고 결론을 맺고 있는 것이죠. 즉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리라고 예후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행한 이 모든 것들이 자기의 능력에 의해서도 또한 자기의 뜻에 의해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즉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자기의 시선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사람들의 시선은 예후에게 향했습니다. 또한 예후가 죽인 아합과 그의 일가들에게 시선을 향했습니다. 그러면서 예후를 칭송하기도 했었고 또한 어떤 이들은 예후에 대해서 나쁜 감정, 반대되는 감정을 가질 수도 있겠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예후가 한 것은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게끔 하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로 보게 하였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만약 예후가 하나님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가치관, 자기에게 중심을 두었다라면요, 내가 이 아합 일가를 물리쳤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이 아합 일가의 70명의 왕자들이 목에 베어져 있는 이 자리에 바로 내가 편지를 보내서 그들이 나의 권위에 굴복하여서 이렇게 항복의 표시로 보내온 것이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마치 내가 이룬 것처럼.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렇게 된 거잖아요. 엄밀히 얘기하자면. 인간적인 눈에서 보면 예후에 의한 것이잖아요. 근데 예후는 10절에서 읽었듯이 그렇게 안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임을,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심을 백성들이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예요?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로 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한 교회의 역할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느 곳에 시선을 두게 하고 있느냐, 무엇을 바라보게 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목사의 역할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어떠한 일을 했다, 무엇을 잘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끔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께 중심을 두고 하나님을 깨닫는 자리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 목사가 그 안에서 드러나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교회의 시선을 두게 하고 교회 또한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런 역할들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요, 교회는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게끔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게끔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못한 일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안타깝기 때문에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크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의 신앙은 전환기입니다. 물론 뒤에 좋은 결과들이 나오진 않았지만 아무튼 아합이라는 그 여로보암의 죄가 오히려 가볍게 보일 정도로 악한 죄의 근원이었고, 이로 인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까지 모두 바알의 지배하게 되는, 바알을 섬기는 그러한 악한 영향력을 미친 이 아합의 세력이 끝나게 되는 중요한 역사적 전환기입니다. 근데 이 전환기는 무엇을 통해 일어나느냐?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뜻에 자신의 삶을 맡길 때, 오직 하나님께 바라볼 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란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을 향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시선을, 그 관심을 우리에게 돌리게 한다라면 그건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는 것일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 앞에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잘못 인도하는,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물에 빠지는 것이 더 나은 악한 참혹한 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끔 해야 되고 하나님을 깨닫게 해야 되는 그러한 역할들을 우리 부모들은 맡았고, 교회에는 또한 교회학교란 공동체를 통해서 그것을 맡았습니다. 그 결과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 아니냐 예민하게 보아야 되고요, 돌이켜야 되고요, 중심을 제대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믿으면 세상적으로 성공한다, 좋은 자리 얻는다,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이러한 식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시선을 두고 목적을 두고 하는 그러한 교육이 이루어진다라면, 그러한 삶이 마치 무슨 제대로 믿는 합당한 삶인 것처럼 호도하고 있다라면 이건 돌이켜야 되는 것이지요. 변화해야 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은 더 깊고요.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의 시선보다도 하나님께 시선을 둘 때 거기에 참 생명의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헛된 것에 미혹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부터 변화되기 시작해야 될 겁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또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바라보고 또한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만을 증거하는, 오직 여호와만을 증거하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무엇을 바라보아야 되는지, 또한 우리가 얼마나 헛된 것들을 바라보고 보여주었는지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오직 이 모든 일을 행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증거했던 예후처럼 우리 또한 오직 하나님만을 선포하고 하나님만을 증거하고 우리 자신조차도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것을 맞추는 믿음의 사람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